네, 안녕하세요. 지방에 살고 있는 지방남자 엄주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살짝 카메라 기운 것 같은데 그냥 하겠습니다. 어차피 매일매일 찍는 이유는 아 너무 구독자도 삼천구백 명에서 머물러 있고 하다 보니까 뭐라도 뭐라도 아니 솔직히 제가 정확한 주제를 가지고 정확한 소재를 가지고 항상 재밌는 거 올리면 당연히 떡상하겠죠. 근데 그게 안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그렇다 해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뭐라도 하려고 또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원래 여섯 시 이후에 뭘 먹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딱 찍으려 하니 음, 뭔가 리뷰 어쨌든 뭔가 소개하려 하니 먹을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살 최대한 안 찌고 그 다음에 어, 영양가가 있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야식 좀 추천드릴게요. 어, 일단 준비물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어, 이 작은 컵라면이 제일 중요하고요. 왕뚜껑이 돼도 되고 뭐 신라면 되고 원하는 걸로 하면 되는데 보통 저는 그냥 집에 있는 걸로 지금 하겠습니다. 예. 신라면 제일 많이 하긴 해요. 신라면 제일 많이 하고 한데 오늘은 왕뚜껑이네요. 예. 일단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일단은 이 왕뚜껑을 살짝 부숴줍니다. 안되네. 예. 살짝 부숴지, 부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숴줘요. 부숴주고 이제 뚜껑을 열어줍니다. 음, 솔직하게 말해서 밤에 먹는 거다 보니까 이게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이렇게 부담이 되면 덜어줘요. 아, 솔직히 말해서 이거 덜어낸 거 다음에 라면 사람도 넣을 수도 있잖아요. 에? 그러니까 덜어줘요. 어, 그러면 이제 적당량이 됩니다. 이거 다 넣어도 돼요. 근데 나는 살이 찔까봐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어... 커피포트에 물을 끓여줘야 돼요. 커피포트에 물 끓여줘야 되는데 잠깐만요. 커피포트에 물 끓여줄까? 어, 잠깐만요. 커피포트에 물 끓이고 올게요. 네, 다시 왔습니다. 이 커피포트에 물을 끓여주고 물을 그냥 적당량 어, 어, 한, 한, 한 요 정도만 넣어줄게요. 음, 물은 적당량 넣어주고 이게 지금 뭐 할 거냐면 계란찜? 계란찜 비슷한 걸 할 거예요. 예. 요 계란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노른자가 많이 안 터지, 안 터져지면 노른자 살짝 터트려주는 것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노른자에 따라서 좀 딱 그것도 되거든요. 뭐 약간 그 뭐 영향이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스프를 저는 또 짜게 먹는 거 싫어해요. 밤에 먹다 보니까 스프도 한 적당량 한, 한 반 정도만 넣어줘요. 음, 반 정도 넣어주고, 이거를 이제 저, 이, 아까 그 뭐 젓가락이나 포크로 한번 이렇게 휘저어가지고 적당량을 섞어주고, 이거를 음, 이 뚜껑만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덮어주면 끝입니다. 네, 이건 사용 안 할 거예요. 이렇게 덮어주면 끝입니다. 어, 이렇게 하는데 몇 분 정도 돌려야 되는지 저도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보통 한 이, 삼 분 돌려보고 상태를 봐요. 근데 덜 익었으면 한번 뒤집어주고 또 이렇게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또 해주면 되거든요. 갔다 오겠습니다. 아! 아! 네! 돌리고 왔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뚜껑 열어주면 굉장히 몽글몽글하게 지금 잘 됐고요. 연기도 홀홀 나요. 뭐 이 뚜껑 같은 경우는 사실 플라스틱이니까 한번 깨끗하게 또 씻어주고 계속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꿀팁입니다. 네, 요거 음, 환경적으로 좋은, 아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어, 아무튼 꿀팁이에요. 그냥 꿀팁이에요. 내 마음이야. 음, 어, 뭐야 이거? 어제 먹, 먹던 이렇게 살짝 가려주고요. 어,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먹기 전에 전 항상 이 음식이 짤 거라고 예상을 해요. 예, 그래서 물을 한번 먹어줍니다. 물을 많이 먹는다고 해로운 거, 해로울 수 있어, 해로울 수 있는데 그래도 적당량 먹어주는 건 좋아요. 예. 그리고 식사 전에 물이 먹고 안 먹고 건강을 잘 모르겠는데 식사 도중에 먹는 건 안 좋은데 식사 전에 먹어주면 일단은 <coughs> 일 차적인 포만감이 오기 때문에 많이 먹고 싶어도 많이 못 먹거든요. 아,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개꿀팁인데? 음. 어, 진짜 맛있어요. 음, 이 라면이 뜨거운 물을 처음에 넣어주는 이유도 전자레인지에서 바로 돌리고 그 다음에 면도 익을 수 있도록, 음, 처음에 뜨거운 물 넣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음. 여기서 포인트는 이 라면을, 라면과 스프를 다 넣었더라면, 음, 이거는 야식으로 불합격입니다. 왜? 맛은 좋으나 살이 찔 수 있으니까. 야식은 어찌됐든 먹으면서 살에, 살에 대한 부담감을 좀 덜어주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제가 만약에 음, 뭐 술집 이런데 장사하게 되면 이런 거 서비스 좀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괜찮거든요. 술안주로도. 일단 조리하기도 간편한데, 음, 굉장히 영양가가 있지 않나. 원래 라면만, 라면과 김치만 먹어도 영양가 있다고 알려졌지만 이 계란, 계란을 넣는다는 이거 사실 저는 여기에다 계란 세 개 정도 넣거든요. 오늘따라 음, 조금 다이어트 하고 싶다 그럼 두 개 정도?
음, 진짜 맛있거든요. 음. 사실 저는 유튜브 찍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예요. 음, 나태, 나태, 음, 뭔가 자꾸 이거 찍는다는 부담감을 통해서 어쨌든 저녁도 챙겨 먹고 유튜브도 찍고 그 다음에 이걸 먹은 걸 또 소화기 운동도 하고, 사실 이거 올린다 해가지고 뭐 하루에 이십 명, 삼십 명 보시고 원래 기존 구독자들만 보시고 새로운 분 유입 없다고 거의 봐요. 거의 보는데 그래도 노력하지 않는 것보다 낫지 않나. 어찌됐든 제가 열 개 올려서 한 개, 아니 백 개 올려서 한 개만 나중에 터져준다면 성과가 있지 않나. 음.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제 생각에는 아예 컵라면과 그 다음에 계란 두 개의 세트를 팔았으면 좋겠어요. 신선 제품에서. 그래서 조리 방법도 이렇게 추천해가지고, 음, 뭐, 음, 간편 계란찜, 찜 라면 뭐 이런 식으로 어, 밀키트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라면 회사에 여러분들 이거 한번 팔아봐요. 밀키트로. 아니 제가 팔고요. 음. 그 편의점을 팔면 괜찮을 것 같은데 밀키트. 다 먹었습니다. 음. 그리고 항상 구독자님들과의 약속, 운동 후에는 어, 뭔 소리야, 먹고 먹방 후에는 운동. 음.
제가 어제 육십 개 했거든요. 오늘도 한번 육십 개 해보겠습니다. 이게 오랜만에 또 와 가슴 땡기는 거. 음. 뭐 유튜버님들 항상 얘기하거든요. 운동 처음 시작할 때 발굽 백 개, 육십 개, 뭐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어, 세트를 나누지 말고 하루를 동안 그렇게 해봐라 해봐라 하는데, 사실 운동 처음 하고 뭔가 하시는 분들은 이게 백 개를 그렇게 열 개씩, 뭐 다섯 개씩, 세 개씩 나눠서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세 개씩 나누면 삼십삼 번 해야 되고, 열 개씩 나눠서 해도 열 번씩 해야 되는데, 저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딱 육십 개, 육십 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육십 개 못할 것 같아요, 오늘은. 어제 해가지고. 하, 근데 운동 후에 바로, 아니 뭐야, 먹방 후에 바로 운동하는 거 좋, 좋진 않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유튜브 특성상 그냥 찍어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아! 하나, 둘, 어제 했던 이, 셋, 넷, 다섯, 많이 힘듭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와, 아, 가슴 너무 아파요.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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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사십. 와, 아, 와, 이거, 아, 으, 가슴. 근데 가슴 운동을 하게 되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펴주는 거. 왜? 어쨌든 이렇게 가슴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뭔가 근육들이 당겨주니까. 그래서 항상 펴주는 습관. 아, 이십 개 바로 하겠습니다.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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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열 개 라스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감사합니다.